바라보시고요. 네. 되게 친해 보여요. 네. 왼쪽부터 <laughs> 촬영하겠습니다. 네. 웃는 모습 너무 좋습니다. 가운데로 조금만, 네, 더 앞으로 더 나와주시겠어요? 네, 앞으로 조금만 나와주시고요. 왼쪽부터 촬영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네. 서로 감독님 옆에 서겠다고. 네. 자, 왼쪽부터 보시고요. 자, 그러면 가운데 쪽 정면 바라보시고요. 정면 촬영 가겠습니다.
예전에 찍고 거의 첫 작품이나 마찬가지인 제 연기 인생에서 첫 작품을 찍고 드라마 쪽으로 넘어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쉼없이 드라마를 찍다 보니까 영화가 굉장히 고프더라고요. 제가 어, 첫 작품이 어찌됐건 많이 부족한 상태에서 찍었는데 과연 내가 영화를 잘 찍을 수 있을까라는 어, 그런 여러 가지 시간 속에서 좀 많이 고민을 했었고 좀 다칠까 봐 두려웠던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잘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감독님이랑 친분이 있는 상태에서 어, 원래는 그 전, 전작이 있었어요. 작품이 있었고 그 작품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어, 아쉽게도 조금 이렇게 못하는 상황이 됐었는데 감독님께서 또다시 이번에 저한테 시나리오를 주시고 읽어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 여자들의 감성을 너무나 잘 쓰셨고 아, 제가 이, 지금 이 나이대가 아니면 과연 이런 영화를 다시는 찍을 수 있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스무 살 때 나중에 이, 그러니까 이런 영화를 찍고 나서 삼십 대가 돼서 사십 대가 돼서 아, 내가 저때 저런 친구들과 여자 네 명이서 이렇게 감독님과 좋은 영화를 찍었지라고 추억도 되살리고 싶었고 그냥 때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걸 놓쳐버리면 굉장히 후회할 것 같은 마음이 들었었고 음, 처음으로 정말 평범한 어떠한 모든 분들에게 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어서 더 욕심이 났었던 것 같아요.
네.
좋은 감독님하고 일단 작업을 한 게 저는 되게 행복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좋은 배우들, 이렇게 또래 배우들이랑 세네 달 동안 이렇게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정말 이제 둘도 없는 친구들이 될 정도로 또 엄청 친해졌고 이런 기회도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여자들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예, 그런 곳이 잘 없는데 이런 상황을 만들어주시고 예, 이런 공간이 생겨서 되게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행복하게 찍었고 즐겁게 찍었고 친구들 간의 사랑, 우정, 그리고 갈등 이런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는 작품이지만 정말 결론은 사랑이다라는 예, 그런 걸 저희끼리는 예, 넌지시 말씀드리고 싶고요. 많은 사랑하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삼 개월 동안 정말 이렇게 좋은 배우들과 감독님과 스태프분들과 촬영하면서 아, 정말 이렇게 영화든 작품이든 정말 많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아마 이런 영화가 최근에 나온 적이 없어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봐주실 것 같은데 어, 기대 어긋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 조금 따뜻, 봄처럼 따뜻하고 좀 돌아가실 때 친구가 생각나고 가족이 생각나는 그런 영화가 될 것 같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기대 많이 해주시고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